여러분은 매달 얼마나 쓰고 계신가요? 20만 원으로 생활하는 분도 있고 500만 원이 부족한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질문입니다. 은퇴한 뒤에도 지금처럼 쓰실 수 있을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은퇴자금의 규모, 그리고 착각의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평균 수명은 83.6세입니다. 하지만 평균 퇴직 연령은 60세 전후에 머뭅니다. 즉, 아무런 소득 없이 20년에서 30년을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건 단순한 휴식기가 아닙니다. 돈 없이 버텨야 하는 마라톤과 같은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은퇴해도 지금처럼 살면 괜찮지 않을까요? 하지만 문제는 바로 그 생각입니다. 은퇴 후엔 시간이 많아지고 그 시간은 지출로 이어집니다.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취미도 해보고 싶죠. 하지만 정작 가장 큰 지출은 의료비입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료를 보면 60대부터 진료비가 급격히 늘어납니다. 60대는 연평균 230만 원 이상, 70대는 300만 원 이상 의료비를 씁니다. 이건 건강할 때의 이야기고 중대 질병이 생기면 수천만 원이 들 수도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은퇴 후 얼마가 필요할까요? 예를 들어 매달 250만 원을 쓴다면 1년에 3천만 원, 20년이면 6억 원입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계산일 뿐입니다. 첫 번째 변수는 물가 상승률입니다. 과거 20년간 평균 물가는 연 2.5%씩 올랐습니다. 20년 뒤엔 지금의 3천만 원 가치가 1,800만 원 수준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즉, 지금처럼 살려면 20년 뒤엔 4,800만 원이 필요하단 얘기죠. 물가는 조용한 도둑입니다. 은퇴 자금을 서서히 갉아먹는 존재입니다. 두 번째 변수는 예상치 못한 지출입니다. 부모님의 병원비를 대신 내거나 자녀 결혼 자금을 보태주거나 손주 돌봄 비용이 생기거나, 그리고 가장 흔한 변수는 집 수리비입니다. 지붕이 샌다든가 보일러가 고장난다든가 엘리베이터 분담금 같은 것들. 이런 지출은 은퇴 이후에 몰려옵니다. 자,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 몇 년을 살 준비가 되셨나요? 그리고 매달 얼마를 쓰실 수 있나요?
국민연금이 있다지만 2024년 기준 평균 수령액은 월 62만 원입니다. 부부가 둘 다 받아도 124만 원 수준이죠. 아까 250만 원 쓴다고 했죠. 그럼 매달 130만 원 이상은 다른 수입원에서 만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실제 사례를 볼까요? 서울 사는 62세 김모 씨 부부, 8억 원짜리 아파트에 1억 5천만 원 예금. 겉보기엔 여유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매달 생활비로 270만 원이 나가고 1년에 한 번 해외여행, 건강검진과 치료비로 1천만 원이 들었습니다. 그 결과 예금은 5년 만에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고 김 씨 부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없진 않은데 줄어드는 걸 보니 불안해서 못 쓰겠어요. 전문가들은 은퇴 준비에 대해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30년 이상 생존할 것을 가정하라. 둘째, 지출의 70% 이상을 안정적인 수입원으로 채워라. 셋째, 은퇴 전까지 현금화 가능한 자산을 10억 원 이상 확보하라. 10억 원? 놀라셨나요? 그런데 이건 단순한 금액이 아닌 현금 흐름을 만드는 구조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가 10억이라도 월세 수입이 없으면 유동성은 0입니다. 반대로 월세 나오는 소형 부동산, 배당 주식, 연금 저축이 있다면 10억이 아니더라도 안정적인 구조가 됩니다. 중요한 건 얼마 들어오느냐입니다. 정리해봅시다. 평균 수명은 길어지고 국민연금만으론 부족하며 물가, 의료비, 돌발 지출이 크고 은퇴 후가 더 많이 쓰일 수 있으며 자산보다 현금 흐름이 핵심입니다. 은퇴는 선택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이제 해야 할 건 딱 하나입니다. 오늘 계산해보세요. 1년에 얼마를 쓰는지, 몇 년을 그렇게 살 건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그 돈은 어디서 만들어낼 것인가? 지금이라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더는 미룰 수도 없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선 은퇴 후 월 300만 원 만드는 수익 포트폴리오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